지금 나한테 이거 던진 새끼 누구야? 빨리 안 나와? 너지?
아닌데요.
좋은 말 할 때 빨빨 나와라. 에?
릅탄 눈물 내 마지막 탄을 가져가. 르브론, this is for you. 안녕하세요, This is for you의 블랙 맘바입니다. 드디어 19-20 시즌이 개막을 했죠. 이 레이커스와 클리퍼스의 대결 중 패자는 르브론 제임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패자의 원흉이 되었던 르브론 제임스가 주력으로 했던 이 릅탄 돌리기에 대해 알아보자.
LA의 주인은 누구인가? 열이면 아홉은 다 레이커스라고 할 것이다. 카림 압둘 자바, 매직 존슨, 샤킬 오닐, 코비 브라이언트 등 기라성 같은 레전드들이 있었던 영광의 시대의 랄. 코비 이후 암흑기에 접어들게 되는데 다시 한 줄기 빛이 되어 레이커스의 영광을 부흥시키러 남보다 한 발자국 더 걷는 그가 레이커스로 왔다. 우승을 위해 최고의 빅 맨 갈매기도 같이 데려왔다. 절대 강자 없는 군흥할거의 19-20 시즌 왕좌를 차지하기 위해 각 슈퍼스타 듀오가 뭉쳤고 릅갈의 라이벌이자 LA 지역 연고 클리퍼스의 개좌지 듀오가 왔다. 그리고 시즌 개막전 첫 경기 레이커스 대 클리퍼스의 경기로 19-20 시즌이 시작됐다. 하지만 결과는 조지도 없는 클리퍼스에게 레이커스는 졌다. 당분간 LA의 주인은 누가 뭐래도 클리퍼스다. 왜 졌을까? 경기를 보고 문제점을 찾았다. 바로 릅탄 때문. 릅탄? 릅탄의 뜻이 무엇일까? 릅탄의 뜻을 알아보자. 릅탄이란 르브론 플러스 폭탄 돌리기의 합성어로 르브론이 공격 때 볼을 갖고 있다가 공격 시간이 몇 초 안 남은 상황에서 자신이 공격을 성공할 수 없음을 깨닫고 혹은 자신의 턴오버 기록이나 야투율 기록이 나빠지지 않게 다른 동료에게 패스를 줘서 해결하게 만드는 것. 워낙 촉박하게 줘서 폭탄 돌리기라고 비유하는 것이다. 미드레인지 게임이 안되고 피지컬과 돌파에 의존하는 경향이 큰 플레이 스타일이기 때문에 클러치 때 침묵하거나 팀원에게 떠넘기는 릅탄 플레이가 나와서 자주 까인다. 실제 르브론은 공격 시간이 얼마 없을 때 탄을 돌리는데 탄을 받은 선수는 턴오버를 기록 안 하기 위해 바로 슛을 쏠 수밖에 없고 성공률도 낮아 팀적으로 제로섬인 플레이다. 웃긴 게 뽀록으로 그 샷이 들어가도 릅신은 어시스트를 쌓기 때문에 릅신은 본인의 턴오버 기록도 안하고 야투율도 안 깎이고 어시스트도 쌓는 삼위일체의 장점을 갖는 행위다. 그것이 바로 릅탄 돌리기인데 팀원 사기가 깎이는 건 신경 쓰지 않는다. 본인 스탯이 우선. 릅신께서는 커리어 내내 매 순간마다 릅탄을 던져오셨다. 본인이 리딩을 하시면서 포인트 가드로서 passer로서 본인이 자신있게 우당탕탕 슛을 던질 각이 나오지 않거나 미들 3점이 자신 없을 시 생각만 오지게 하다가 공격 시간 다 보내시고 shot clock 시간 다 가면 아차 싶어서 동료에게 릅탄을 처리시키는데 어떠한 릅탄을 보내셨는지 알아보자.
그렇게도 수많은 릅탄을 던지셨음에도 역시나 레이커스에서도 그의 릅탄은 변하지 않았다. 아니, 갈매기라는 최고의 big man이 있음에도 possession 다 가져가서 시간 질질 끌다가 각 안 나오면 또 릅탄 던지시는 릅신. 이번 LA 더비 후기로는 1쿼터에 레이커스가 유리한 것을 보고 오, 역시 LA 주인은 레이커스인가 했더니 역시나 릅신이 점유율을 높이고 질질 끌다 보니 다른 선수들의 손은 식어가고 그 와중에 데니 그린이 살리면 또 릅신이 죽이시고 릅이 코트에서 나가니까 귀신같이 랄이 따라잡고 릅이 코트에 들어오니까 다시 귀신같이 벌어지고 새삼 릅신의 존재감이 엄청났던 LA 더비였다. LA 더비 중 릅신의 활약상들을 아라보자. 이번 LA 더비에 나온 명짤을 소개한다. 역시나 활약한 개장수가 주연으로 나온 작품이다. 제목 릅 조련하는 개장수. 어허, 안돼. 기다려. 기다려 이후 개장수의 말을 잘 듣는다는 듯이 혀를 낼름하는 릅신의 혀가 포인트다. 조던이 집중해서 혀를 낼름해서 샷을 메이드하는 것과는 달리 조금 다른 느낌의 자신의 카운터, 개장수의 말을 듣는데 혀를 쓰는 릅신. 그리고 다음 짤은 NBA 블랙 코미디계의 거장 라스벤더님의 명작 릅탄 덩크다. 패스! 패스해! 저 새끼가 또 릅땅탕탕 릅땅탕탕. Possession 가져가다가 남은 시간 3초, 2초 릅신의 클러치 마무리샷 인 줄 알았으나 그 옆에 기다리는 발회장. 릅탄은 거들 뿐 릅신의 시야에 들어온 점퍼 준비하는 발회장. 노마크 찬스를 만들어주는 릅탄. 과연 발회장의 샷은? 흥! 다시 릅신에게 반환. 릅탄으로 흥한 자 릅탄으로 망한다. 시전하신 열사 발회장 덜덜. 름램덩크 마지막 두 teammate의 환장의 플레이 화답하시는 릅신. 죽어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너 이리 나와. 이 씨발놈아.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 올라와.
이 씨발놈이 돌았나?
씨발놈이 좆도 아닌 새끼 어디서 깝죽대? 따까리 새끼들 빠져 이 씨발놈아!
네, 이래서 수없이도 많은 릅탄을 돌려왔었던 릅신! 이번 시즌에도 과연 얼마나 많은 릅탄을 돌릴지 알아보자! 르브론! This is for you! 네, 다음 컨텐츠 예고드리겠습니다. 오늘 재밌는 matchup이 있죠? 이 밀워키 벅스 대 털버럭 듀오, 그리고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대 클리퍼스였는데요. 이 대결의 패자들이 과연 어떠한 이유 때문에 졌는지 그런 재밌는 장면들을 꼽아서 알아보자! NBA! This is for you! 자, love me or hate me 언제나 like me and subscribe me 부탁드리고요. 저도 개막전 viewing 파티를 통해 많은 구독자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다음 팬미팅 겸 viewing 파티 때는 꼭 주말이나 휴일 때 열어볼 테니까 오기 힘드셨던 분들도 꼭 함께해서 알아보자! 자, what can I say? Mamba out! NBA! This is for you!